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엑스비지 캔버스 멀티백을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70% 파격 할인을 통해 9,800원에 득템할 기회. 튼튼한 캔버스 소재로 실용성과 스타일을 모두 잡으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가볍고 튼튼한 루미빈 에코백. 지금 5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캔버스 소재의 지퍼까지 달려 실용성은 물론 토트백, 숄더백으로 활용 가능한 매력적인 아이템이에요. 3위입니다. 가성비 오르비 캔버스 에코백. 지금 구매하면 28% 할인가로 득템 가능해요. 튼튼하고 예쁜 에코백을 착한 가격에 만나보세요. 7,390원의 갓썸 에코백 get. 2위입니다. 부드러운 코듀로이 소재의 데일리 에코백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72% 할인된 9,900원에 당신의 일상에 포근함과 실용성을 더해줄 거예요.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 1위입니다. 국산 앙주아토 에코백이 할인 중. 튼튼하고 예쁜 토트백, 손가방으로 활용 가능한 여성 가방이에요. 지금 바로 24,000원에 만나보세요. 11%